위 아래 많이 섞어줘.
자, 침착하게. 자, 자. 왜 그래? 시작! 자, 자, 붙이고, 턱 당기고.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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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부터 시작.
자, 자, 잽으로 푼다. 잽으로, 잽으로. 그렇지, 그렇지.
각도가 잘 모르겠어요.
저번처럼 엉성하면 안 돼.
맞아요?
다시 턱 당기고.
오른쪽이 안 보여가지고.
그렇지. 1, 2.
아, 이런 화면
옳지. 그렇지. 커브 턱 당기고. 예. 세 개. 1, 2, 3. 다시. 둘. 하나, 둘, 셋. 자, 그렇지. 보고 잘 쳤어.
주고 백까지 가보자. 야, 백까지 가서 손 올리고 들어가.
자, 한 번 더.
다 보지 말고.
자, 자, one back. 다시 손 올리고, 올리고. 움직이고.
그렇지.
다시, 다시.
어우, 그렇지. 욕심 안 부려. 좋아.
앞손 주고, 앞손 주고.
리듬 리듬 잽 잽 잽 잽.
다시. 1, 2, 2. 그렇지. 끝까지 가져야지.
배 찌르는 거 있잖아. 연습한 거.
다시. 자, one back.
그렇지.
One back, one back.
다리를 좀 더 힘줘. 다리.
왜? 박치겠어? 조심해.
다리 비틀거리지 말고 다리 일단 좀만 더 힘줘봐.
옳지. 다시.
자세 낮추고 낮추고 자세 낮추고. 옳지. 돼. 그렇지. 어?
옳지. 다시 손 커브 올리고. 다시.
우리 아까 연습한 배도 나오고.
앞손, 앞손, 앞손.
투 왼손 배.
손 올리고.
왼손 배까지.
다시, 다시. 그렇지. 배가 없다, 배가. 배가 없어. 거기서 쑥. 뒷손 배. 뒷손 배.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려야지 안 맞지.
뒷손 배, 뒷손 배. 아, 다시 손 한번 올려보자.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렇지. 셋, 넷. 자, 턱 당기고. 아. 그렇지.
예, 줘야지. 그렇지.
다시 one back 한번 가보자. One back. 가볍게. 가볍게 one back.
카운터 준비, 카운터 준비, 카운터.
옳지. 다시 one back 후.
그렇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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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괜찮아?
다리 걸렸어.
자, 다시. 다시 가볍게 스텝. 그렇지. 다시. 자, one back 후. 커브 올리고, 커브 올리고.
가드 올리고 들어가야지. 가드 올리고.
다시. 다시 가볍게. 자, 뒷손 배. 뒷손 배. 뒷손 배. 다시 턱 당기 다시 떨어지고.
떨어지고 떨어지고. 예.
끝났다고. 끝났다고. 다시 뒤로. 자, 자, 저번보다 많이 침착해졌다.
들어갈 때 자꾸 이렇게 들어가. 이렇게 다리 봐, 내 다리.
나봐. 나봐.
스트레칭 하는 게 아니라 스트레칭 하면서 들어가야지.
나보라고. 다시.
뭐 이 자세 그대로.
뭐야? 진짜 크게.
자꾸 이렇게 걸어버려.
크게 숨 쉬어.
알지? 그리고 막 이렇게 찌르고 찌르면서 많이 들어가.
크게. 다시. 이렇게 들어.
멀리서 찔러, 멀리서. 멀리서 충분히 맞거든.
여기로만 들어.
앞발이 많이 나가 이게.
여기로만 들으니까 다행이지. 괜찮아.
그리고 막 원투 좋지.
앞손 숨 쉬어. 앞손.
이렇게 걸어가 버리면 다음 안 나오잖아.
앞손. 앞손 진짜.
중심 잡아줘. 알지? 가드만 제발 올려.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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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제발. 가드.
다양하게 위아래 얼굴로만 가자. 다시 한번 해보자.
가드만 제발.
자, 시작! 자, 시작!
다양하게 해야 돼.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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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다양하게.
그지?
다양하게. 그렇지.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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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왼손 배, 그렇지.
그렇지.
배 주고 손까지 가보자.
그렇지. 위아래. 옳지. 돌아 돌아 돌아.
배, 손까지.
받지 말고 받지 말고 받지 말고. 그렇지.
배, 훅.
침착하게. 다시. 옳지. 옳지. 들어올 때 뒷손.
그렇지, 가드 좋다.
옳지. 한 번만 더. 한 번 더.
왼쪽으로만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도 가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지. 위아래 위아래 가볍게 위아래. 얼굴이 아니야.
가드 올리고.
자, 손 올리고. 자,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자, 왼손 배까지 가는 거 우리. 아까 연습 한번.
무조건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렇지. 뒷손 다시 보고.
찔러, 배 찔러, 찔러, 찔러.
다시 한번 두 커브 올리고. 그렇지. 잘 봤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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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왼손 배, 왼손 배, 왼손 배.
돌아 나와.
까비.
그렇지. 다시 침착해. 다시. 자, 괜찮아.
배, 배.
옳지. 앞손 주면서 앞손 주면서 다시.
가드 올리고. 어, 좋다.
그렇지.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 다시 돌아 돌아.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 다시 다시. 자, 또 단순해진다. 다양하게 가야지.
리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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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듬.
다양하게.
옳지.
다시 다시 밑에부터 후. 그렇지. 잘했어. 다시 한 번 더 가자. 다시 한 번 더 가자. 자, 1, 2, 3, 4까지 갈 수 있게.
리듬, 리듬.
다시 1, 2, 3, 4.
배 있다, 배, 배.
하나.
그렇지.
다시. 그렇지. 거기 잡고.
손으로 body, 손으로 body.
자, 다가가야지. 다가가야지. Four 한번 가보자. Four.
Two, body, body, 배까지, 배까지.
Four.
Nice.
다시 한 번만 더. 1, 2, 3, 4.
우리 어퍼도 있다, 어퍼.
하나, 둘, 셋, 넷. 아이고, 네 개, 네 개, 네 개.
우리 어퍼도 연습했지, upper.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네 개.
Upper! Upper! Upper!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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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붙지 말고 돌아. 그렇지.
One, two 어퍼까지 가자.
다시 준비되면 가고.
One, two upper. Two, 오, Upper.
옳지. 다시 턱 당기고. 돌아. 옳지. 카운터다.
Upper!
돌아. 나와, 나와, 나와.
Uppercut! Uppercut!
나와. 됐어. 쉬어.
어,
<laughs> 왜 그래?
올라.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너무 가까이 붙지 마.
아야야야.
너무 가까이 붙지 마.
이거 봐봐. 오른쪽 어퍼.
그러니까 하다가 불편하면 나오는 거야.
올려, 끝까지 어퍼. 그냥 올려.
그리고 좌로 돌든 우로 돌든 상관없어.
올려.
근데 보려고 이렇게 한단 말이야.
힘 보자. 그냥 올려.
커버를 붙이고.
근데 쳤거든?
그리고 이제는 이걸 한번 해보자. 자, 들어갈 때 one two로만 들어간단 말이야.
이거 풀어져 버려. 풀어지면 딱 잡아야 돼. 알지?
그러니까 맞아.
잡아야지 네가 나올 때 나올 거야.
One two가 아니라 one, two, three, four를 해야 안 맞아.
바로 나올 거야. 그리고 여기서 주먹으로 주먹으로, 알지?
맞아. 주먹이랑 같이 섞어주고 때리려고 하지 말고 섞어 같이 해주고.
어퍼, 어퍼 줘보자, 이번에. 어퍼, 알지?
자,
어퍼, 훅.
자, 시작.
오케이. 자.
자, 침착해야 돼. 그렇지.
가드 올리고, 턱 낮추고, 턱 낮춰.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돌아서 나오지도 말고. 그렇지. 뒤, 네 개.
가드 올리고.
둘, 셋, 넷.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 다시, 그렇지.
어, 머리 보기 좋다. 피하는 것도 있어, 그지? 어, 좋아.
다시 한 번 더. 네 개. 자, 돌고 잘했어.
피하면서 해보자, 피하면서.
자, 다가가면서.
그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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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주먹 나올 때 쓱 피하고 배까지. 옳지.
그렇지.
한번 피해, 한번.
자, 네 개, 네 개. 들어올 때 네 개로 받아쳐야지.
자, 한번 더 피해주고.
자, 네 개, 네 개. 그렇지. 네 개. 옳지.
다시, 옳지.
어우, 백 좋다.
다시 가자.
그렇지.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배도 있잖아. 단순하게 가면 안 돼. 자, 힘내.
어퍼도 있다. 어퍼, 어퍼, 어퍼.
그렇지. 자, 손 올리고. 자, 가줘야지, 가줘야지, 가줘야지. 네 개.
카운터 좋아.
다시 턱 당기고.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자, 다시 손, 손, 손.
자, 잽, 잽, 어퍼 가보자. 잽, 잽, 어퍼.
자, 잘하고 있어. 네 개, 옳지. 커버 올리고 돌아, 돌아.
아, 잘하시는데 제가 조언 좀 해드리자면 이제
붙지 말고 돌아. 붙지 말고 돌아. 그렇지. 자, 앞손 주면서, 앞손 주면서 다시 one back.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펀치가
다시, 자, 다시 턱 당기고 커버 붙여.
어퍼도 있다, 어퍼.
그렇지.
펀치가 잘 안 맞거든요.
자, 돌아, 돌아. 붙지 말고 다시 들어올 때, 들어올 때 one back.
펀치가 그래서 연습한 걸 연습하면 좋은데
다시 들어오면 one back, 들어오면 다시 보고 있다가, 자,
피하는 것도 있어. 막 피하지.
힘
그렇지.
등이 흔들어.
자, 손 올리고, 손 올리고, 그렇지.
가르친 느낌으로
자, 들어올 때 찍어.
때리고, 피하고.
그렇지.
풀어가지고 그렇게 가볍게 가볍게 펀치 치는 거 연습을 하면은 더 잘하실 것 같아요.
자, 준비하고, 준비하고. 자, 먼저 들어가보자. 먼저, 먼저 1, 2, 3, 4. 자, 네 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커버
충분히 잘하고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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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침착하게.
가드 올려, 왼손 가드.
그렇지.
그렇지. 가드.
자, 돌아, 돌아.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붙지 마.
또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들어가, 가드 올리고.
앞손, 앞손.
그렇지.
자, 침착하게 앞손, 앞손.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잘 보이지? 자, 앞으로 가자.
자, 떨어지고. 다시 세 개 했지 지금.
네, 3라운드 했습니다.
3라운드. 한 번 더 해볼래? 아니면 그만할까? 아니, 그냥 강요를 못하니까. 잠깐만. <clears throat> 나 코치님 내 생각에는 얘들 체력 3라운드는 계속 될 것 같은데, 코치님 생각에.
하나 더 딱 하나만.
한 번만 더 해볼까? 한 번만. 둘 다 오늘 베스트다.
좋아.
아, 그리고 4개, 4개.
가드 올리고. 그렇지.
무조건 들어가면서 4개가 아니라 보고 있다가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그렇지.
다시 침착하게. 자, 시작.
아까 우리 피하고 되는 것까지.
자, 페어플레이 하자.
아, 좋아, 좋아.
잘한다.
자, 리듬 타면서 가자.
다시 앞손 주면서, 앞손이 생명이야, 앞손이 생명. 자, 그렇지. 앞손이, 옳지.
피하면서 가자.
돌아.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다시.
가드 올리고.
자, 턱 당기고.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 그렇지.
피하고 백.
자, 다시 한 번만 주먹 섞어야 돼. 4개. 자, 침착하게 앞손 주면서.
그렇지. 손 좋다. 그렇지.
그렇지. 턱 당겨. 커버 딱 붙여. 커버 딱 올려.
앞으로 가면서 이제.
들어가지 말고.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그렇지. 들어올 때 뒷손이야.
자, 잽 주면서 천천히 가보자.
자, 턱 당기고. 자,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먼저 해봐, 먼저.
그렇지. 모션 줘, 모션 줘, 모션 줘. 지금. 그렇지. 때리고 돌아. 돌아.
어퍼 있다, 어퍼, 어퍼.
돌아 나와.
여기 어퍼도 있다, 어퍼.
그렇지. 자, 때리고 돌아 나오자. 자, 침착하게 때리고.
어퍼컷.
그렇지. 나와. 나와. 나와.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올려.
나와.
또 앞으로 가야지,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다시. 자, one back. One back. 자, 침착하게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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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그렇지. 앞손 주면서, 앞손 주면서, 앞손 주면서 턱 당겨. 배. 그렇지. 턱 커버. 나와. 돌아서 나와.
어퍼, 어퍼, 어퍼.
돌아서 나와. 다시. 카바 풀지 마.
그래, 배까지.
카바 풀지 마. 그렇지.
자, 그렇지.
오, 좋아.
다시 1, 2, 3, 4 들어온다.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자, 들어올 때 1, 2, 3, 4.
그렇게 욕심 안 부려도 돼. 그렇지, 그렇지.
<clears throat> 욕심 부리면 안 돼. 자, 침착하게. 자, 그렇지. 4개 받았다.
오, 가드 올려야지, 가드 올려야지.
그렇지. 턱 당겨, 턱 당겨. 돌아, 돌아. 붙지 말고. 그렇지. 다시 뒷손, 뒷손.
가드 올려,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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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들어올 때 뒷손.
다시 들어가고.
자, 한 번만 더. 다시 어깨 가볍게 털어. 어깨 가볍게. 그렇지, 뒷손. 자, 들어오면 뒷손. 들어오면 뒷손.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들어오면 뒷손이야. 다시.
제 더 같이 더 예, 제 앞으로, 앞으로.
앞손이 없다. 앞손 내줘야 돼. 상대 안 오더라도 내줘야 돼.
예, 가드 올려줘야지.
그렇지.
자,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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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커버 올려. 커버 돌아. 돌아. 붙지 마. 붙지 마. 오케이.
예, 오케이.
터치 글러브. 터치 글러브.
인사하고, 인사하고.
인사. 인사. 아, 오늘 100점이야,
아이고.
100점.